Top pick 종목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어떤 종목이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자동차나 가전은 일단은 좀 보류를 하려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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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왜냐하면은 가정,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관세 이슈 때문에 일단은 약간 관망하시는 게 좋다고 보여지고요.
음. 그쵸, 그쵸. 자동차는 관세 이슈가 있죠.
예. 그리고 백색 가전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경쟁력이 안 되고, 그리고 지금 반도체나 오엘이디 쪽이 약간 투심이 안 좋기 때문에 투자하기 좋은 상황으로 보여지지 않습니다.
음. 네. 네네네. 음. 네.
예. 그래서 무조건 추천할 종목이 없다는 건 아닌데,
네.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엘지전자는 현재 괜찮다고 보여져요.
어, 엘지전자.
워낙 우량주고 대장주기 때문에 제가 구, 굳이 뭐 추천 가격이라든가는 알려주지 않을 거예요.
네. 네. 네.
예, 하지만 지금 현재 투자 포인트로는 괜찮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어, 네네.
예. 엘지전자는 우량주니까 여러분들이 더 자실, 잘 아실 거예요, 저보다.
그쵸.
그러니까 예, 그 현재로서는 투자 가능한 조건으로 보여지고요.
관심 많으시죠? 네네.
왜냐면은 엘지전자는 삼성전자보다는 백색가전 비율도 높고 반도체에 대한 비중이 좀 낮아요.
맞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가전 이슈나 원화 약세에 따른 수혜가 예상되고요.
네.
백색가전은 아무래도 엘지가 삼성보다 앞서가요.
저도 엘지를 선호합니다.
예, 그 진짜 테레비도 그렇고 티비도 그렇고, 예, 진짜 백색가전이 말 그대로 세탁기, 냉장고, 전자레인지, 청소기 이런 거, 에어컨, 주로 하얀색이 많은 가전이 백색 가전인데,
<laughs> 음. 네. <laughs> 맞아요. 음. 네. 네, 맞아요. 음. 네. 맞아요. 네. 저도 집을 이사를 하면서 다 이제 엘지 걸로 했는데 또 써보니까 반응들도 좋고 뭐가 좋더라는 입소문에 백색 가전은 좀 움직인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하이테크는 삼성이 앞서 나가지만 그 섬세하고 오묘하게 쪼물락쪼물락 고객의 입맛에 맞추는 건 엘지가 아직도 잘하고 있습니다.
네, 그쵸. 음, 맞아요. <laughs> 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가전제품들의 수익이 예상되는 가운데 엘지전자는 지금 현재 충분히 매수 매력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네.
그 다음 추천드릴 종목은 아까 말씀드린 의류 쪽 볼게요.
저희가 의류 쪽도 좀 봤었죠.
일단은 현재로서는 F&F가 좀 좋아 보이고요. 예, F&F 지금 오늘 사 퍼센트 정도 오르긴 했는데 지금 들어가긴 약간 비싼 경향이 있고요.
F&F요. 음, 네네네. 어,
한 팔만 칠천 원 부근에는 충분히 매수 가능하다고 보여지고요.
네네.
팔만 칠천 원 정도 보유하시다 보면은 아마 실적이 이 분기 발표하면 좀 좋은 실적이 예상돼요.
음, 네.
그럼 적어도 한 십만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네.
그리고 휠라코리아도 아직까지 저력이 있습니다.
음, 네.
휠라코리아는 특이한 점이 오이엠이 아니라 미국 시장에서 FILA라는 브랜드 자체가 굉장한 이미지를 확고히 가지고 있어요.
음, 네. 그래요?
미국 십 대들이나 이십 대들이 선호를 많이 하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음, 네.
최근 좀 횡보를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땐 매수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음, 아, 네네.
강력한 매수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왜냐면은 지수, 지수 하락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
음,
현재 구간을 유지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쵸, 버티고 있죠.
그렇죠. 버티고 있죠. 지수가 그렇게 떨어졌는데 유지하고 있다는 거는 아직까지 상승의 힘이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
대단하죠. 네.
그래서 휠라코리아는 현재, 현재가 매수 가능하다고 보여지고요.
음. 네.
목표가는 아무래도 일 차적으로는 전고점 부근인 팔만 삼천 원 부근 잡고요.
음. 네.
이 부근을 뭐 강력하게 뚫으면은 이 종목도 십만 원까지 갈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네. 음.
아무래도 이 분기 실적이 매우 기대되는데 이 분기 실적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외화를 벌잖아요.
네. 그쵸.
근데 지금 환율이 상승했어요.
음.
그러면 제가 백만 원을 벌었으면은 실질적으로 그걸 원화로 다시 바꾸게 되면은 한 백이십만 원까지 될 수 있습니다.
네. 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환차익이 많이 예상되는 기-, 그룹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매수가 가능하다고 보여지고요.
네네. 어.
아까 언급 드리진 않았지만 제가 두 종목을 따로 갖고 왔어요.
네. 어, 어떤 종목이죠?
예, 일단 슈피겐코리아라는 종목인데요.
슈피겐코리아.
네, 슈피겐코리아는 아이폰 액세서리 만드는 회사예요.
어. 아, 네네.
예, 핸드폰 액세서리 만드는 회사고 아이폰만 만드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만들지만 가장 아이폰 비중이 커요.
음. 네네네.
전에도 한번 언급드렸는데 아이폰 액세서리 분야에서 세계 이 위 업체입니다.
음. 아, 그렇군요.
예, 일 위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아, 이름이 기억 안 난다. 그 미국 벨킨 많이 들어보셨죠?
<laughs> 벨킨. 네.
예, 벨킨이라고 아이폰 액세서리 거의 일 세대로 나온 회사인데 벨킨은 굉장히 고가고 거의 일 위로 완, 완벽한 자리를 구축하고 있어요.
음. 네. 음. 네.
근데 슈피겐 코리아는 지금 한 팔 위부터 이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꾸준히 올라왔군요.
예, 그 이유는 벨킨은 약간 중후하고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나가는데 슈피겐은 기능성이고 젊은이들을 위한 신개념 제품들을 많이 만들고 있어요.
음. 네네. 어. 네네.
그리고 슈피겐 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마존에서 상당한 파워 랭커, 랭커입니다.
어, 그래요.
예, 약간 드리기 애매한 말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아마존에서 굉장한 히트를 치고 있는 생리대 제품이 있어요.
네네. 어.
오가닉 생리대 제품 라엘, 라엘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어.
라엘.
네네네.
예, 오가닉 제품 그 친환경 소재로 만든 여성 생리대인데요.
라엘. 음. 맞아요.
예, 지금 여성 생리대 일 위를 기록하고 있어요.
네네.
저희 나라 스타트업, 저희 나라 사람이 스타트업을 만든 건데 일단은 미국 기업이지만 저희 나라 사람이 스타트업을 만든 거예요.
음. 네. 음. 네.
슈피겐 코리아가 그 라엘의 지분을
음. 아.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네.
정확한 지분은 발표 안 했는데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예상하는데 그 때문에 라엘이 지금 굉장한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음. 네네. 상승세고, 네네.
그런 상황에서 슈피겐 코리아는 그런 반사 이득도 노리고, 노릴 수 있고요.
이익을 좀, 네네.
그리고 슈피겐 코리아의 매출의 구십 퍼센트가 아마존이나 구글, 뭐 옥션 이런 데서 발, 발생을 해요.
어. 네. 어. 네네.
그러면 그런 사이트들의 결제 기준은 다 달러입니다.
그쵸.
그 때문에 슈피겐 코리아도 모든 달러를 회수하게 됩니다.
음.
그 때문에 슈피겐 코리아도 워낙 실적이 좋은 회사예요.
네네네.
그런데 화-, 환율까지 도와주고 있어요.
그쵸.
그럼 이 분기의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예상이 돼요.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삼 분기에 아이폰 신제품 나옵니다.
네. 음.
그리고 그 폴더블 폰도 신제품 나오죠.
아, 네.
이런 거에 대한 새로운 수요가 겹치면서 슈피겐코리아는 지금 상당히 좋은 구간이에요.
음.
그리고 워낙 품절주고 대주주 지분율이 워낙 높고 유통주수도 적고 그리고 현재 아직도 너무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네네. 음. 네. 어. 네네네.
그래서 이 종목은 꼭 환율, 승세, 환율 상승 수혜주가 아니더라도 정말 장투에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이고요.
음. 어, 네.
적어도 일 년은 보유하시면은 아주 큰 수익 예상되고요.
네네.
지금 현재, 현재도 매수 가능합니다.
음.
이상적인 매수가는 칠만 오천오백 원 정도 부근이 가장 이상적인데 오늘 좀 빠져주고 있죠.
네. 네.
예, 이런 상황에서 좀 매수가 가능하다고 보여지는 부분이고요.
음.
예, 아무래도 장기 투자로 가야 하는 종목인 만큼
네.
한 번에 매수하기보다는 한 삼 회 정도 나눠서 매수하시면서 좀 장기간 끌고 가시면은 정말
음. 네. 행복을 맛보실 수 있겠죠.
그렇죠.
<laughs> 네네.
이자 이자 붙듯이 꾸준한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어. 네, 슈피겐코리아는 뭐 삼분할 매수를 좀 추천을 주셨고 일 년 정도 좀 보유를 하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뭐 강력하게 매수 권유를 해드리는데 많은 분들이 오늘도 좀 바쁘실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아, 그리고 마지막은 하나만 더 하면은 한국카본이라는 종목인데, 예, 조선도 대표적인 환율 수혜주예요.
네네. 한국카본이요. 어, 조선.
근데 조, 조선, 조선, 예, 예, 배 만든, 예, 조선도 대표적인 수혜주인데, 조선은 제가 아는 이유가 배를 수주하고 납품하고 대금 받기까지 텀이 굉장히 길어요.
조선. 네네. 네네네. 조선주. 음. 네. 음, 오래 걸려요. 네.
예, 그래서 그 상황에 환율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쵸.
그래서 성급히 수혜주로 넣으면 안 되는데, 한국카본은 그 엘엔지 보냉제, 엘엔지 선에 만드는 보냉제를 만드는 회사인데, 지금 엘엔지 선에 대한 수요가 폭발하고 있어요.
네. 어, 네네. 어.
근데 한국카본은 조선사에 납품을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조선사는 한국카본한테 대금 결제를 바로 해줍니다.
네.
예, 왜냐면 납품업체이기 때문에 기존 다른 조선사와는 틀리게 납품 바로 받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선업계가 호황인 만큼 한국카본도 그런 수혜를 누릴 거라고 보여지고요.
네네. 그쵸. 음. 네. 음. 네.
한국카본의 거래처는 굳이 한국 조선사가 아니라 중국 조선사, 외국 조선사까지 있기 때문에 꾸준한 상승이 예상되는데, 어제 상승이 많이 나왔지만 아직까지는 매력적인 구간으로 보여지고요.
어. 네. 어. 네.
팔천오백 원대 충분히 매수 가능하고요. 이 종목도 한 이, 삼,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보유하시면은 전고점 뚫어주는 흐름 나오면서 긴 상승 보일 거로 예상됩니다.
음. 네. 음. 네, 한국카본도 이, 삼 개월 정도는 보유가 가능하다고 하셨어요.
네.
정말 슈피겐코리아와 한국카본 좀 매력적인 종목일 것 같아요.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top pick 종목까지 꼽아봤는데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해당 종목들에 투자를 할 때 좀 어떤 점에 유의를 하셔라 이런 점이 있으신가요?
네. 일단 환율의 변동을 항상 눈여겨봐야 돼요.
그쵸.
지금 올랐다고 몇 개월 뒤에 계속 올라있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어, 네네.
원래 주식 투자자들은 가장 확인해야 할 게 미국 증시, 그다음에 중국 증시, 그다음에 환율, 유가, 이 정도는 항상 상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어, 그쵸. 네. 음, 네. 기본적으로, 네.
그거를 하실 자신이 없으시면 주식 안 하셔도 됩니다. 예, 기본입니다.
아, 네. 맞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요즘 워낙 정보가 개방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네이버 증권 가도 되고 팍스넷 가도 되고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에 다 나옵니다.
음, 네. 네, 조금 검색만 해보셔도. 맞아요.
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환율이 상승하면 주가가 떨어진다.
음. 네.
유가가 상승하면은 환율이 오르고 주가도 약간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
음. 네.
그리고 뭐 나, 중국 증시가 떨어지면 한국 증시 떨어진다.
떨어진다.
미국 증시 떨어지면 한국 증시 떨어진다.
네.
하지만 미국 증시와 중국 증시가 오른다고 한국 증시가 올라가지는 않는다.
오르지 않는다.
<laughs> 예, 이런 정도 기억하시면 돼요.
<laughs> 네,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정말 성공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그냥 공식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예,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네.
그리고 기업, 제가 오늘 추천드린 기업들은 기본적으로 다 시총이 커요.
알겠습니다. 네. 음. 그쵸.
예, 왜냐하면 수출 기업들은 다 어느 정도 덩어리가 있는 회사들이고 우리나라 경제를 책임지는 회사들이에요.
네. 네네.
그다음에 시총이 워낙 크기 때문에 변동성이 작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할, 좋아할 만한 종목들은 아니라는 거죠.
음.
단기간에 뭐 큰 수익을 보기보다는 그 농사 짓듯이, 예, 그런 관점의 종목들이기 때문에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다는 점, 장기 투자에 적합하신 분들한테는 좋겠지만 변동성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다지 투자에 적합하지 않다는 점.
네. 어, 꾸준히. 네. 음. 네. 네. 음.
그리고 진짜 가장 중요한 거, 아무리 환율 상승의 수혜를 본다 해도 시장 전체가 하락을 맞으면은 시장을 이길 수 없어요.
네. 네. 음.
예, 환율이 아무리 오르고 시장이 하락을 해도 개별 종목이 아무리 환율 수혜를 본다 해도 시장 하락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맞아요. 음. 네. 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하락하게 돼, 조정이 받고 하락하게 되면은 그걸 이길 수 없다는 점을 알고 좀 과격한 조정이 나오게 되면은 수익권이면 정리하시는 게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음. 네. 어. 네네.
예. 그리고 환율 상승은 일단 수혜주가 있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가 경제에 안 좋은 영향을 미쳐요.
네. 그쵸.
이런 점이 다시 환율 상승 수혜주한테도 악영, 악영향을 뒤로 미칠 수가 있어요.
음. 네.
다시.
음.
그러니까 돌고 돈다는 거죠.
그쵸.
아무리 환율 상승으로 수혜를 본다 하더라도 국가 경제가 안 좋으면서, 그렇죠.
음. 또 지수가 또 내려가겠죠.
그거에 대한 약간 또 반사 피해를 보게 되죠.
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공격적인 투자와 비중을 크게 늘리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고요.
음. 네.
항상 유연한 사고와 융통성 있게, 예, 너무 원웨이적인 투자보다는 항상 쌍방향을 바라보는.
음. 네. 음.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환율에 대해서 많이, 많은 분들이 왈가왈부를 하세요.
네. 걱정도 많으시고.
예, 근데 환율은 정말 어려운 영역이고요.
네. 음.
저는 오늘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 노력했습니다.
맞아요. 네.
뭐 어려운 지표, 전문 용어 안 썼습니다. 예, 드시면 들으시면 머리만 아프고 짜증나고 결국은 어떻게 될 건데 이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음, 네. 맞아요.
그래서 환율에 대해서 뭐 전문적인 지식을 나열, 나열하고 이러한 지표 뭐 다 필요 없습니다.
음.
예, 그냥 공식적으로 외우시고 지금 상황은 이렇다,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면은 투자하시는데 큰 어려움 없으실 거로 보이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네.
저희 아이티비씨를 계속 구독하시면은 이런 정보 계속 나오니까, 예, 굳이 안 찾아보셔도 방송만 보시면은 기본적인 사항 습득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쵸. 네. 네.
예, 꼭 구독하시면 좋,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아, 방송쟁이가 다 되셨네요.
예.
<laughs> 아, 짤막한 홍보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